할렐루야, 살아계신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오늘도 하나님의 풍성하신 은혜와 사랑이 여러분의 삶과 여러분의 가정 가운데 함께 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데살로니가 후서 삼 장 육 절 말씀부터 십팔 절 말씀입니다. 오늘 주신 말씀의 제목은 하나님 나라를 위해 성실한 그리스도인입니다. 사도 바울은 데살로니가 후서를 마무리하면서 재림신앙에 합당한 그리스도인의 삶에 대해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잘못된 종말론으로 인해서 생업을 포기하고 무의도식했던 성도들에게 그들의 삶을 시정할 것을 요구하고 있는 것이죠. 사도 바울이 어떻게 권면하는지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육 절 말씀입니다. 형제들아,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너희를 명하노니 게으르게 행하고 우리에게서 받은 전통대로 행하지 아니하는 모든 형제에게서 떠나라. 잘못된 종말론으로 일하지 않고 게으른 사람들, 그리고 사역자의 가르침대로 행하지 않는 사람들과 교제를 끊으라 라고 말씀합니다. 이렇게 단호하게 말하는 이유는 그들을 교회에서 추방하기 위해서가 아니라 자신의 잘못을 뒤돌아보고 회개하고 돌아오라는 의미이죠. 십 절 말씀입니다. 우리가 너희와 함께 있을 때에도 너희에게 명하기를 누구든지 일하기 싫어하거든 먹지도 말게 하라 하였더니. 데살로니가 교회 안에는 건전한 종말관과 노동관을 가진 성도들이 많았습니다. 그렇지만 몇몇 사람들은 잘못된 종말론으로 인해서 노동에 대해서도 잘못된 생각을 가지고 있었죠. 여기에서 일하지 않는 사람들, 이 사람들은 일자리가 없어서 일을 못한 사람이 아니라 일할 기회는 있지만 일하기를 거부한 사람들이었습니다. 여러분, 노동은 언제부터 시작되었을까요? 많은 분들이 아담과 하와가 죄를 지은 이후로부터라고 생각하실지 모르겠습니다. 그런데 창세기 이 장 십오 절 말씀을 보면 여호와 하나님이 그 사람을 이끌어 에덴 동산에 두어 그것을 경작하며 지키게 하시고 라고 말씀합니다. 하나님은 이 세상에 죄가 들어오기 이전부터 아담에게 동산을 관리할 책임, 즉 노동을 주셨던 것입니다. 노동은 죄의 결과가 아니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인간의 본분이라는 것이죠.
십사 절 말씀과 십오 절 말씀입니다. 누가 이 편지에 한 우리 말을 순종하지 아니하거든 그 사람을 지목하여 사귀지 말고 그로 하여금 부끄럽게 하라. 그러나 원수와 같이 생각하지 말고 형제같이 권면하라. 바울은 자신의 권면에 순종하지 않는 사람들과는 사귀지 말라라고 이야기합니다. 순전한 그리스도인들의 신앙이 잘못된 그리스도인들로 인해서 변질되지 않아야 한다라는 것이죠. 그렇지만 그들을, 그들을 원수같이 생각하지는 말고 형제같이 권면하라고 부탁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 나라를 바라보며 예수 그리스도의 재림을 기다리는 우리들은 예수님을 만나는 그 순간까지 성실함으로 가정생활, 교회생활, 사회생활을 해나가야 합니다. 오늘도 내 수고와 사랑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일들이 풍성하게 이루어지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예수님의 재림을 기다리는 우리들 가운데 언제나 성실함이 함께하며 우리의 성실함으로 인하여서 다른 사람들이 유익해지고 살아계신 하나님 그리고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이 더욱더 왕성하게 펼쳐지는 아름다운 역사가 저희들의 삶 가운데 이루어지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오늘도 저희들을 통하여서 영광 받아 주시기를 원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